명지 아파트 변기 교체입니다. 기존 대림 원피스 변기에서 깨져서 대림 투피스로 교체하였습니다. 필름 테스트 보겠습니다. 네, 잘 배수되고요. 밑에 패드는 알엑스 고급형 백색 실리콘입니다. 아주 깔끔하게 잘 시공되었고요. 네, 누수 없습니다. 물 새는 거 없습니다. 네, 절수 이 등급 제품입니다. 네, 깔끔하게, 예, 아주 예쁘장하게 잘 시공되었습니다. 이렇게 대림 투피스 변기로 잘 교체되었습니다. 네, 잘 멈춥니다.